골든 cover 후보정 논란의 안유진에 대해 알아보자. 첫 번째, 골든. K-팝 데몬 헌터스의 인기에 힘입어 삽입곡인 골든이 화제가 되었다. 헌트릭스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그려낸 곡으로 겨울왕국의 Let It Go에 이어 전세계 아이들의 lovely곡으로 불리고 있다. 두 번째, cover. 엄청난 인기에 힘입어 수많은 가수들이 커버곡을 남겼는데 엔믹스 릴리, 마마무 솔라, 악동뮤지션의 이수연, 시스타 소유, 에이핑크 정은지, 빅마마 이지영 등 이밖에도 수많은 가수들이 참여하고 있다. 특히나 일명 선대 헌터의 커버라고 불리는 바다의 커버는 1세대 아이돌이자 작품에서도 모티브가 된 인물이 불러 더욱 화제가 되었다. 세 번째, 아이브. 그리고 지금 시대, 작품의 외적으로는 아이브 스타일의 노래라는 평이 이어졌다. 이는 아이브의 I AM, 레벨아트와 음계, 템포, 비트가 실제로 유사성을 띄었고 진짜로 모티브가 된 것은 아닐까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다. 그리고 아이브 멤버 중 레이, 리즈, 가을이 골든에 맞춰 I AM의 안무를 추기도 했는데 싱크로율이 훌륭하게 맞았다. 네 번째, cover. 리더인 안유진은 골든 커버에 직접 참여하게 된다. 현재 본 영상의 조회수는 450만을 돌파했고 여러 쇼츠로도 제작되어 팬들에게 전달됐는데 한국의 팬뿐만 아니라 외국 팬들의 반응도 이어졌다. 그런데 반응 중에는 그녀의 보컬 실력을 칭찬하는 한편 무보정의 노래로도 듣고 싶다는 의견이 이어지고 있다. 끝으로 후보정. 베스트 댓글엔 무보정이 보고 싶다는 댓글에 대댓글이 달리며 후보정이 심하다는 말과 함께 생라이브 그 맛을 들어보고 싶다는 의견이 이어지고 있다. 이러한 의견 속에 오히려 후보정 비하인드를 공개하면 어떻겠냐는 의견도 이어지고 있는데 무엇보다 그녀의 보컬 실력이 아이돌 중에서도 단단한 실력으로 다져진 만큼 아쉽다는 이야기도 있다. 시원시원한 그녀의 음색으로 무보정의 골든을 들어보면 어떨까?